외도? 했습니다. 후회? 없습니다. 누르시면 영상이 공개됩니다.
외도는 한 번이 아니었어요.
아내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. 처음 들었을 땐 눈물이 났고, 두 번째는 분노가 왔고, 세 번째는 아무 말도 안 나왔습니다. 남편은 고개도 숙이지 않았습니다.
네, 했습니다. 뭐 어때요?
그 말 한마디에 아내는 더 이상 울 수도 없었습니다. 그 사람을 기다렸던 지난 시간들이 허무하게 흩어졌습니다. 이젠 정이 다 떨어졌어요. 아내는 담담하게 말했지만 그 말 속엔 모든 눈물과 상처가 담겨 있었습니다. 함께 살아온 시간이 길수록 그 이별은 더 조용하고 깊었습니다. 그날 아내는 결심했습니다. 더는 참지 않겠다고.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 공감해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